올해 되게 유난히 캐나다 이민이 좀 힘든 것 같은데 이 힘들어진 이유가 어디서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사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기에는 어, 지금 영주권에 제일 많이 보는 게 하나, 둘, 셋. 자, 오늘은 무슨 차량인지 한번 설명 좀 해주시죠.
되게 오랜만에 유튜브 지금 촬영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좀 근황이 궁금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예, 그렇죠.
제 근황이요?
왜 너무 안 나오셔가지고 뭐 어떻게 지, 지내, 지내고 계셨습니까?
<laughs> 네.
아, 다시, 다시 제가 다시 물을게요.
저요?
저도 말을 더듬는데 <laughs> 오랜만에 이제 유튜브 출연하셨는데 그동안 어떻게 지내고 계셨는지 한번 근황이라도 알려주시겠어요?
아니 왜 피디님 이렇게 절죠? <laughs> 네네. 제 근황이요?
네.
제가 근황이라고 할 게 있나요? 그냥 항상 이 자리에 앉아 있는데요. 네. 네.
아, 근데 왜냐면 요즘 되게 이제 이민이 어려워지고 막 힘들다고 하셨는데 그동안 뭐 많이 바쁘셨는지 어떠셨는지.
음. 어, 사실 이민 어렵다고 하시는데 또 하시는 분들은 계속 하세요. 그 물론 이제 어려워진 것도 있는데 아무래도 이번에 뭐 여러 가지에 따라서 이제 본인이 미리 준비를 했냐 안 했냐에 따라 좀 많이 달라지는 것 같고, 솔직히 저도 이번에 많이 봤을 때 점수가 너무 많이 올라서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지만 또 하시는 분들은 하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개인의 차가 좀 있지 않나 싶어요. 예, 그리고 다행히 저희한테도 이제 inquiry가 많이 오셔가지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또 답변 드리고 도와드리고, 지금 이 상황에서도 최근에 invitation 받은 분들도 꽤 많이 있으시다 보니까 어, 조금 어려워지기는 했는데 막혔다라고까지는 말씀드리기 조금 어렵긴 해요.
그래서 처음부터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제가 질문을 드려볼게요. 올해 되게 유난히 캐나다 이민이 좀 힘든 것 같은데 이 힘들어진 이유가 어디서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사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기에는 크게 몇 가지 뽑을 수가 있어요. 제일 큰 게 이번에 나오는 이제 선거, election 때문에 그렇고요. 왜냐면은 이번에 선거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선거에 투표권이 있는 사람들은 시민권자잖아요. 이 표를 받기 위해서는 시민권자의 마음을 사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위해서 지금 가장 많이 화두가 되고 있는 게 항상 대부분 모든 지역에서 얘기를 하는 게 이제 집값이에요. 집값이 너무 올라서 우리가 집을 살 수 없다라고 해서 거의 매일같이 열-, 얘기가 나와요. 그러면은 지금 표를 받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집값을 내가 잡겠다, 집값을 낮춰주겠다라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이거를 지금 많은 정치권에서 사용하는 게, 그러면 우리가 외국인들을 좀 덜 받겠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덜 오니까 이제 수요가 좀 줄어들 테니까 그럼 공급이 늘어나고 그럼 집값이 떨어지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얘기하는 게 처음에 얘기 나온 게 이제 학생 비자를 좀 줄이겠다 얘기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워크 퍼밋도 좀 덜 받겠다 얘기가 나오고, 이민 정책도 지금 조금씩 조금씩 어렵게 만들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통해서 집값을 좀 낮춰서 아무래도 이제 표를 좀 받겠다라고 하는 게 제일 크고, 어, 또 하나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아무리 이민국에서 노력을 해서 어, 우리 웬만하면은 도시로 오지 말고 좀 외곽 지역 좀 많이 좀 가라, 우리 좀 외곽 지역 좀 번성을 시켜보자 라고 하는데 쉽지 않으니까 처음에는 조금 조금 쉽게 가다가 이번엔 거의 강경책처럼 되게 심각하게 나온 거죠. BC PNP 주정만 보더라도 외곽 지역으로 가게 되면은 점수가 엄청 많이 엑스트라로 받을 수가 있어요. 지금 나오는 점수를 보면은 사실 그 외곽 점수가 없으면은 거의 선발을 받을 수 없을 정도로 차이가 많이 크거든요. 그 정도로 거의 강압적으로 영주권을 받고 싶으면 외곽 지역 가서 일을 해라 라고 할 정도로 이렇게 만들고 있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땐 이거 두 개가 제일 크다고 보여요, 지금 상황에서는요.
그럼 지금껏 이렇게 힘들었던 적이 있었나요? 캐나다에서 지금 일하시는 동안?
음, 사실 제일 힘들었다고 느끼는 거는 저는 사실 이제 그 코로나 팬데믹이 터졌을 때 이천이십 년도였죠. 이천이십 년대만 해도 사실 그냥 거의 다 막아버리는 것처럼 얘기를 했었으니까, 지금이야 사실 이제 코로나 웃고 넘어가지만 그 당시에 너무너무 심각한 얘기였잖아요. 이제 그 당시에는 그러면 당연히 캐나다 입국도 안 되고 나가는 것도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제일 어려웠다고 보이고, 그 당시에는 이민국도 문을 닫고 재택근무하다 보니까 연락도 안 되고 진짜 힘들었는데, 그거를 보면은 사실 지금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체계가 잡힌 상태에서 넘어가니까 그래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일 년에 오십만 명을 뽑겠다는 거는 절대 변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캐나다에서 지금 노동력이 부족한 것도 절대 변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선발이 될 수밖에 없고 어떻게든 진행할 수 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이제 어떤 직종으로 가냐, 어떤 준비를 하냐가 제일 중요하긴 하죠.
음, 그럼 이런 상황에서 그래도 힘든 상황에 캐나다 이민을 이제 준비하시거나 이런 분들에게 제공할 수 있는 다른 대안 방법들이 좀 있을까요?
네. 어, 영주권 준비할 거면은 사실 캐나다 오셔서 이제 취업만 하고 가시는 분들보단 다 영주권 취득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제가 항상 똑같은 말인 것 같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지금 영주권에 제일 많이 보는 게 언어예요. 언어인데 이제 프렌치, 이제 만약에 불어를 할 수 있으면 굉장히 좋게 보고, 이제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는 게 어, 잠깐 불어 공부를 많이 하면 어떨까요? 라고 하는데, 어, 불어 잘 할 수 있으면 솔직히 제일 좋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걸 말씀드리면은, 영어를 내가 진짜 한 요만큼 하고 불어를 하나도 못하는 사람이 영어를 이대로 두고 불어를 이만큼 올리는 것보다는 차라리 불어 안 하고 원래 하던 영어를 더 올리는 게 영주권 할 수 있는 게 훨씬 가산점을 많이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express entry 같은 걸 했을 경우에 그 영어 점수 벤치마킹이라는 씨엘비를 구 점까지 만들면 가산점이 엄청나게 나와요. 그럼 충분히 해볼 만한데 영어가 솔직히 한 육 점 나오고 뭐 프렌치 한 오 점 나올 거면은 차라리 그냥 영어에만 집중해서 만들어주시는, 약간 이렇게 아예 하나에 포커스 해주시는 게 훨씬 좋고, 물론 불어 잘하시는 분은 그냥 불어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내가 영어가 너무 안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어가 필요 없는 이제 다른 타 지역, 이제 주이동, 이제 뭐 에스케이주나 뭐 노바스코시아 등 이제 몇몇 특별한 주를 노리고 진행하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은 내가 특별한 기술이 있는 분들이면은 특별한 직종을 따라서 그 직종을 파면서 이제 영주권을 하는 게 제일 맞다고 봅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이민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좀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기다리고 계셔야 될지.
어, 마음가짐은 뭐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어, 조금 기다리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상황에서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 물론 이제 다들 조급하세요. 내가 빨리 하루라도 빨리 취득하고 싶고 하는데 어, 어떤 분은 이제 그렇게 해서 자꾸 바꾸는 경우도 있어요. 루트 이렇게 갔다 저렇게 갔다 자꾸 바꾸시는데 그러면 또 바뀌고 또 바뀌고 또 바뀌다가 언제 또 원점으로 돌아오고 이런 경우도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조바심을 갖지 말라라고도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조바심을 가져도 되지만 그래도 patient하게 좀 기다리면서 대신 준비할 수 있는 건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근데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준비는 언어입니다. 그래서 영어 점수 꼭 만드시고 경력 만들면서 그러면서 기다려 주시면 기회는 와요. 제 뭐 경험상으로 정말 많은 고객들이 있었는데 뭐 오 년 걸린 분도 있고 육 년 걸린 분도 있고 칠 년 걸린 분도 있어요. 그런 분들도 기다리다 기다리다 진짜 기회가 오더라고요, 항상. 그래서 조금만 믿고 기다리시면 정말 기회가 올 건데 물론 노력하고 준비하시고 그리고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게 준비가 되셔야 됩니다. 일단 캐나다 영주권을 생각을 하시고 많은 분들이 오시는데 이제 속히 말해 이제 옛날 아메리칸 드림 같은 건데요. 먼저 그냥 오셨다가 사실 인스타그램이나 사진이나 네이버 블로그로 본 거랑 실제 사시는 거랑 좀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조금 그냥 먼저 한번 방문을 하셔서 캐나다가 어떤지 아니면 어떻게 살고 있는지 그런 것도 한번 먼저 보고 체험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확실히 본인이 여기 올지 말지를 결정을 하시거나 아니면 그걸 통해서 어느 지역까지 내가 갈 수 있겠구나를 정확히 명시하고 보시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앞으로는 어떻게 될 거라고 예상을 하시는지 의견이 있으실까요?
어, 지금 트렌드를 봤을 때는 뭐 최근에 나온 것도 보면 이제 노바스코시아도 살짝 문을 닫았어요. 문도 닫고 이제 대부분의 provincial 프로그램들이 이제 문을 닫고 있는데 지금 봤을 때는 대부분의 이민 프로그램들이 약간 재정비 상태가 좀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민, 이민국이나 이제 이런 곳에서 말한 것처럼 학생 퍼밋 막고 그리고 워크 퍼밋 받고 이제 영주권 좀 어렵게 만들지만 이 학생 permit이랑 워크 퍼밋은 제가 봤을 때 거의 이제 해외에 있는 사람들이 캐나다 들어올 때 이 부분을 막는 거지 현지에 있는 사람들이 연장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도 많이 오픈을 해놨거든요. 굉장히 개방적이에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매년 이민자를 뽑는 거는 그대로 오십만 명을 뽑아요. 그래서 오십만 명을 뽑는데 새로 들어오는 사람들은 없으니까 그럼 이 오십만 명 안에서 아무래도 영주권 점수나 진행할 수 있는 문턱이 좀 더 낮아질 수밖에 없지 않냐 생각을 해요. 그러면 들어오는 사람이 예를 들어서 얼마 없고 여기서 계속 영주권은 계속 더 많이 주는 건 숫자가 돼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훨씬 유리해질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물론 아마 시간은 좀 걸릴 거예요. 이게 하루아침에 생기는 건 아니기 때문에 시간은 걸리겠지만 그래도 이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내년부터는 그래도 점수가 좀 더 낮아지거나 이민의 문턱이 조금 더 낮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방금 내년부터라고 딱 포인트를 주셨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
네.
네, 왜냐면 지금 생각하는 포인트가 지금 스터디 퍼밋을 막은 게 앞으로 향후 이 년 동안 막겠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보통 이민, 제 경험상에는 이민 정책이 뭔가 시작되면은 그 당일 해에는 영향을 받기가 조금 어려워요. 아무래도 이제 막 트랜지션도 있고 시작을 하다 보니까 어려운데 그 다음 연도부터는 아무래도 이게 조금 더 효과가 확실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도 올해 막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올해 초였으니까 내년 초 아니면 올해 빠르면 올해 말부터 뭔가 좀 이제 바뀌는 게 눈에 띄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해외에서 새롭게 들어오시는 분들은 조금 힘들 수가 있는 거고, 그 외에 이미 캐나다에서 준비하고 계셨던 분들은 그래도 조금은 희망이 가지고 기다리시면 되겠네요.
네네. 그렇죠. 아무래도 훨씬 있고 해외에서 오시는 분들도 해외에서 오시는 분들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어요. 왜냐면은 어 캐나다가 이제 캐나다에 올 때 크게 두 가지가 한국인이나 아니면 이제 일본이나 이제 몇몇 나라처럼 이티에이로 그냥 쉽게 올 수 있는 나라들이 있고, 아니면 이제 비자라는 걸 받아야지 올 수 있는 나라들이 있어요. 근데 이 비자에 대한 문턱을 계속 막고 있기 때문에 저희 한국인들처럼 이제 이티에이로 좀 쉽게 올 수 있는 나라들은 그래도 해외에서 오더라도 아무래도 그 비자 있는 나라들이나 다른 나라보다는 좀 쉽게 와서 영주권 준비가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